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이번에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저번에 한번 읽어드렸는데요. 또 읽어주고 싶은 페이지가 있어서 조금만 더 읽어볼게요. 제목은 1일 1페이지 영어 어원 365. 영어 단어에 대한 어원이 재밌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이슈. 오늘날 미국은 정치, 군사, 경제 분야에서 세계를 주도하는 최강대국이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사회의 어두운 구석도 존재한다. 그중 해마다 발생하는 총기 사고는 총기 규제에 관한 뜨거운 이슈를 불러일으킨다. 그런데 왜 미국인들은 총기 소지를 합법적이라고 생각하는 걸까? 총기 소지의 역사는 건국 초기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1791년 연방정부의 권력 남용을 경계하기 위해 제정된 수정헌법 1조부터 10조까지를 미국의 권리장전이라 부른다. 이 중 2조는 무장한 민병대는 자유로운 국가 수호의 핵심이므로 개인의 무장 소유 및 휴대 권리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미국 개척의 역사에서 총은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주는 유일한 수단이었으며 개인의 자유는 총을 통해 보장받을 수 있었다. 그래서 지금도 미국인 100명꼴로 약 120정, 2017년도 추정치 120정의 총을 소지하고 있다고 한다. 총기 소지의 자유는 매년 많은 총기 사고를 유발한다. 미국 정치계에서도 이 문제는 사고가 터질 때마다 초미의 관심사로 부각하지만 총기 소지에 관대한 공화당과 규제를 지지하는 민주당은 늘 평행선을 달리고 있다. 민주당은 수정헌법 2조를 폐기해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공화당은 총기 소지의 제한이 개인의 근본적인 자유를 침해할 수 있다면서 반대하고 있다. 영어에서 쟁점을 뜻하는 이슈는 출구를 의미하는 중세 프랑스어 issue에서 나왔다. 중세 프랑스어 이시르의 뿌리를 따라 올라가면 라틴어 exire에서 만나는데 영어에서 출구인 exit가 exire에서 나온 말이다. 그러므로 이슈와 exit는 뿌리가 같은 단어들이다. 이후 영어 이슈에는 변론의 종결과 결과라는 뜻이 생겨난다. 여기서 재판의 논점이 되었던 것을 이슈라고 불렀고 지금처럼 중요한 논쟁의 주제라는 의미로 정착되었다. 네, 그렇군요. 이슈가. 한 페이지만 더 읽어볼게요.
어젠다. 네, 이것도 많이 쓰는 단어죠, 요즘. 라틴어에서 유래한 어젠다는 프랑스어와 영어에서 다소 의미 차이가 난다. 프랑스어에서는 비망록, 수첩, 다이어리처럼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단어인데 영어에서는 의제나 안건처럼 무거운 의미가 들어가 있다. 마치 라틴어에서 책을 의미하는 liber가 영어에서는 도서관을 의미하는 library가 되었지만 프랑스어에서는 책방을 의미하는 librairie가 된 것과 같다. 영어의 어젠다는 보통 정치적, 사회적 의제를 말한다. 대중들의 의제는 대개 신문이나 방송, 포털, 언론 같은 매체를 통해 설정된다. 학자들은 이를 의제 설정 이론이라고 부른다. 포털 사이트의 대문에 올라오는 기사들은 다분히 대중의 의제 설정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거대한 자본을 가진 언론 매체는 대중의 의제 설정을 간혹 왜곡할 때도 있다. 때에 따라 특정 이슈가 다른 어젠다에 묻혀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지기도 한다. 2002년 미군 전차에 치여 여중생 2명이 사망한 효순이와 미선이 사건이 월드컵에 묻혀 전혀 국민의 관심을 받지 못한 경우가 이에 해당한다. 어젠다의 어원은 라틴어 동사 agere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 동사의 뜻은 움직이다, 전진하다, 밀어내다 였는데 이것의 동사형 형용사가 agendus다. Agendus의 복수형이 바로 agenda다. 앞으로 움직이는, 앞으로 논의할 정도로 번역된다. 끝으로 이것의 동사형 명사는 actum인데 영어의 act가 여기서 나왔다. 네, 그렇군요. 아젠다에 대한 어원 재밌죠? 네, 이 책 1일 1페이지 영어 어원 365 재밌게 영어 단어에 대한 어원을 인문학적으로 잘 쓴 책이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